맛이 어떤가요?
맛있습니다. Good입니다. 하라커피를 사랑해주시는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방문한 이유는 저희가 황토현 안에 있는 어울림센터라는 시설에 하라커피의 스마트 원두 커피 머신을 설치하였는데요. 하라커피에서 오늘 여러분께 이 머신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곳 황토현 어울림센터는 다양한 체험활동과 유적 탐방이 가능해서 단체 숙박 손님들이 많이 방문해주고 계시는데요. 그런 단체 손님들에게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고자 저희 하라커피에서는 스마트 무인 원두커피 머신을 설치하였고요. 이곳 황토현 권역 영농조합법인에서는 카페로 인한 수익 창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요즘에는 무인 카페를 넘어서 무인 커피 머신 그리고 무인 자판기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데요. 황토현 같은 이런 좁은 환경에서도 또 카페 운영이 직접 힘드신 분들에게는 이렇듯 스마트 무인 커피 머신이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롯데기공의 LVM6340KAD 모델은 이렇듯 협소한 공간에도 용이하게 설치가 가능하고 카드 결제로 인해서 현금 도난 예방까지 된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 무인 카페를 운영하고 싶다거나 혹은 카페 운영이 직접적으로 힘드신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하라커피뿐만 아니고 사실 무인 카페 업체가 많이 있는데요. 저희 하라커피는 광주, 전남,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30년 넘게 커피 머신뿐만 아니라 커피 재료 일체들도 유통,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그치지 않고 오프라인 매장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도 가격을 비교해보고 판단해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무인 커피 머신만 설치하는 것이 아닌 거기에 들어가는 커피 원두를 직접 로스팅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업체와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에 제품 공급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사후관리 서비스가 철저합니다. 전남대, 조선대, 그리고 관공서 및 무인 카페까지 약 80여 군데를 직영으로 운영했던 경험을 발판 삼아 점주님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무인 카페 운영에 대한 노하우와 사후 관리에 대한 경험까지 모든 부분을 투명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무인 카페 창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희 하라커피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원두 커피 머신을 통한 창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혹시나 무인 카페 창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희 하라커피와 함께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